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황종환입니다. 나를 찾는 행복. 네, 오늘도 계속해서 인간이 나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 삶에 깃들여져 있는 이 불안과 함께 살아야 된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laughs> 불안이 없었으면 하지만은 이 불안과 함께 있어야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알 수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언어라는 것은 그 주어진 상황, 그 분위기, 그거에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면 구약성경에 보면은 창세기에 소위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럽니다. 정복한다는 말이 우리가 어려움을 정복하고 시련을 정복하고 이게 긍정적인 의미, 긍정적인 뉘앙스가 있지만은 또 제국주의가 약소국들을 정복했다. 이럴 때는 좀 부정적인 의미를 갖게 됩니다. 불안 그러면은 우선 그게 편안하지 않은 거니까 이렇게 부정적 뉘앙스를 느끼게 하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지요? 그런데 이 키르케고가 말하는 실존적 불안이라는 것은 삶에 깃들여져 있고 인간 삶에 깃들여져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람이 불안하다는 것은 특별히 언제 인간의 어떤 가능성을 갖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불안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새는 1000년 전에 새집 진 거랑 오늘날의 새집 진 거랑 똑같아요. 사람의 건축이라는 것은 많이 발전했지만은 새에게는 그런 누가 자기를 못 살게 한 것 같다면 물론 불안해지겠죠. 새도 고양이도 강아지도 그런 불안은 있지만은 자기 자신을 더 이렇게 높은 차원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불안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사람만이 이런 불안과 더불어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 자신을 찾아야 우리가 행복하게 된다 그랬는데, 자기 자신을 찾아야 우리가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다 그랬는데, 크든 작든 우리가 이 삶에 깃들여져 있는 이 불안과 더불어 지내는 것을 이렇게 훈련하고 반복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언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천문학자들은 우주가 어떻게 생겼는가, 천문학자라고 하면 알겠어요. 그러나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보다 더 깊은 이해를 갖고 있겠죠. 천문학자들은 우리 삶에 대해서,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하고 많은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불안과 더불어 지내는 것입니다. 이 많은 것을 훈련해서 이 컴퓨터, 인터넷 강의, 이 작동을 잘 아는 사람은 진짜 식은 죽 먹기로 척척척 하지만은 이것에 익숙하지 못한 사람은 나 이게 녹화하다가 이게 다 어떻게 없어지면 어떻게 하는가, 그런 긴장이 있는 게 사실 아니겠어요? 예. 사람은 불안과 더불어 살아가야 되고 불안을 내 친구같이 여겨야만 자기를 성취할 수 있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키르케고아는 이 불안에 대해서 그것은 그 불안의 개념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 이 불안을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어떤 불안이 있는가? 예. 자기를 이렇게, 개방하지 못하는, 열지 못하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해야 무엇을 성취할 수가 있는데, 자기를 개방하지 못하니까는, 새로운 성취를 얻을 수가 없겠죠. 그것을 영어로 번역한, 영어 번역본에는 이런 그 자기를 개방하지 못하고 어떤 그 고슴도치 같이 자기 속에 갇혀져 있는 거, 예. 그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우리가 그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또 제가 독일에서 공부할 때 보면, 우리가 뭐 어떤 나라를 다른 나라보다 뭐 일방적으로 이렇게 좋다 그럴 수는 없지만은, 뭐 이렇게 훌륭한 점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예. 그런데 독일에 있을 때 보면은 학생들이 자기 의견을 많이 이렇게 펼치더라고요, 여러분. 예.
여러분, 우리가 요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거리를 두고 또 주로 집에 있을 때 많은데, 이것을 뭐 말씀드린 게 방콕 한다 그러죠. 방에 콕 박혀 있다고. 이게 몸만 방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이, 우리들의 영혼의 활동이 각 닫혀져 있는 것이에요. 왜? 내가 나서서 뭘 표현하면은 어떤 나한테 불이익이 돌아오지 않을까. 예. 우리는 사실 뭐 역사적으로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겠죠. 주변의 강대국에 의해서 많이 시련과 어려움을 겪어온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모든 것이 어떤 상당히 누가 권력을 잡느냐에 따라서 그렇지 못한 사람이랑 권력을 잡은 사람이랑 그 차이가 너무 나고, 뭐 사느냐 죽느냐 하는 것이 <laughs> 자기 결단이 아니라 어떤 권력의 편에 쓰느냐 쓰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자기 삶이 결정될 정도로 우리가 이 권력지향적인 면이 우리 한국 사회에 있고, 지금도 그렇다고 생각하고 상당히 좀 과도기적인 것, 그런 차원으로 온 것은 사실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이 힘을 갖고 있느냐, 다수가 무슨 의견을 갖느냐, 그것이 기성세대라고 할 것 같으면 지금 젊은이들은 그 비교적 무엇이 진실이냐, 이런 데도 관심을 갖는 거, 그거는 우리가 성숙해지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어떤 것이 수적으로 많은 사람이 지지한다 해서 반드시 진실인 것은 아니죠. 그렇지요? 소크라테스도 다수결로 죽었어요. 예수님도 다수결로 처형됐어요. 절대 다수였죠, 그때는. 또 뭐 한때는 인간이 다수결로 태양이 지구를 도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예. 인간이 이 어떤 권력이나 힘, 다수결보다는 진실을 알고 진실을 파악하는 그런 차원으로 나아갈 때 그 사회가 성숙하는 거고, 개인적으로 더욱더 이게 성숙한 그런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중요한 것은 어쨌든 간에 많은 사람이 어떤 지지를 하느냐, 그것보다 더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 진실이냐, 그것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차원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결정적인 것은 우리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이에요. 그것을 영어로 번역한 책은 키르케고어의 그 불안의 개념이라는 책을 영어로 번역한 책에 의하면은 그것을 enclosing resolve라고 이렇게 썼어요. Enclosing resolve라고. close는 다 이게 닫는다 그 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는 마음을 열지 못하고 닫는 것이에요. Enclose, reserve 그런 상태로 있는 거예요. 유보된 상태로, 마음을 닫은 상태로, 유보된 상태로 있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enclosing reserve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심지어 그 키르케고어는 이렇게 뭐 악마적이다 그렇게까지 얘기해요. 이게 관계를 맺지 않는 거죠. Enclosing reserve라 그러면은. 응? 그러니까 뭐 늘 두려우니까, 늘 불안하니까는 누구와 어떤 그 관계를 맺지 않는 거. 예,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심지어 그것을 악마적이다. 응? 예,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그 불안의 개념이라는 책에 보면은 예. 믿음은 무엇인가? 불안을 극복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관계 속으로 나아가는 것이. 관계 속으로 나아간다 그랬을 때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스스로 이것을 명심하려고 노력합니다. 예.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기 전에 내가 내 자신과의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옳은 말이라도 뭐 상대하지 않을 만한 그런 품격을 갖추지 않은 사람이라면은 끝까지 시비를 가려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제대로 돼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맺어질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거, 예. 실존 철학자 키르케고에 의하면은 인간에게는 뭐가 있다고 여러분? 영원한 존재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영원한 존재와의 관계 속에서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과 같이 영원한 존재는 우리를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고 끊임없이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네. 마음의 평안과 기쁨 얘기했는데 여러분, 네. 그리스도교에서는 제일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뭐라? 죄라 그래요. 네. 죄는 영원한 존재와 나 사이의 관계가 깨진 건데, 여러분 우리가 잘못을 하면 법적 제재를 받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잘못한 모든 것이 법이 알고 처벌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키르케고어 자신도 오랫동안 자기의 죄 문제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네.
1839년으로 기억나는데요. 어떤 그 마음의 깊은 곳에 하나님이 자기를 용서해 주셨다는, 그래서 어떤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 찾아왔다 그럽니다. 응? 영어 번역서에 보면은 덴마크어로 쓴 그 키르케고어 책을 영어로 번역한 책에 보면은 indescribable joy라 그랬던 것 같은데, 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조이, 그 즐거움이 찾아왔다 그 말입니다. 네. 우리는 마음 깊은 곳의 비밀을 인간들 사이의 관계에서 다 설명할 수 없어요. 만약에 내가 내 자신의 고통이 충분히 다른 사람에게 완전히 설명된다고 할 것 같으면은 어떤 영원한 존재의 관계라든지 내가 내 자신의 관계라든지 그런 게 뭐가 필요하겠어요. 네. 이것은 사람을, 인간의 본성을, 자기 자신의 본성을 오히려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이전에 내가 내 자신과의 관계를 맺는 것이고, 또 영원한 존재와의 관계 속에서 나 자신과 영원한 존재의 관계를 맺는데, 영원한 존재와 나와의 관계는 단순히 give and take의 관계가 아니라 끊임없이 사랑해 주시고 끊임없이 은혜를 베푸시고 끊임없이 축복해 주시는, 우리가 몸을 지녔기 때문에 몸과 정신과 영혼의 모든 것을 걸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런 분과의 관계 속에서 내 자신과의 관계가 맺어지고, 그런 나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타인과의 관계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뭐 세상에 이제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도 있고 결혼한 사람이 수적으로 훨씬 많은데, 누구나 결혼할 때 다 서로 사랑하고 평생 아낀다고 약속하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마음의 확신이 들어오고, 우리 사회도 뭐 이혼율이 되게 많이 늘어나고 그러는데, 우리가 현실은 현실로 받아들여야 돼요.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 또 무슨 상담을 받는 것은 고통이 있을 때 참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몸에 병이 있으면 의사를 찾아가서 치료를 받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상담을 통해서 나의 문제가 모두 다 해결될 것이다. 의사의 진료에 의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이다. 그거는 이 우리 삶의 문제를 인간들 사이의 관계로 다 해결해 보려고 하는, 혹은 뭐 조금 철학적인 표현에서 다 환원시켜 보려고 하는 지혜스럽지 못한 것입니다. 이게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하라 그런 의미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키르케고가 쓴 사랑의 역사, The Works of Love라는 책에 나오는 그 인간관계의 어떤 그 기본적인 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영원한 존재와 나 사이의 관계, 그런 믿음의 관계를 통해서 나 자신이 정립되고, 나 자신과의 관계가 정립됐을 때 타인과의 혹은 자연과의 관계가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은 불안을 극복하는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이 믿음의 관계, 영원한 존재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에 근거해서 타인과 자연과의 관계가 가능한 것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